예, 수원에 왔고요. 미즈파크입니다. 예, 수원에 왔으니까 레스카웃을 수원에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투수입니다. 오늘 드디어 이 오프시즌 이벤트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사실 이번에 뭐 3월달에 한다, 100회 채우면 바로 받는다 이슈가 많았는데 이렇게 결국 수정을 했습니다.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뭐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스타도 많이 있고 팩도 많았고 해서 일단 바로 시작부터 플레. 최병용, 그리고 나머지는 네, 망했네요. 그리고 배추 한 장, 채태인, 골드팩. 여기서 배추를 안 주네. 진짜 최악인데? 망했다. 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에 구선풀코, 이것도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됩니다. 레제면 좋겠다. 레제 83이나 11년도 주스콘데. 와, 꽁등상했다. 꽁등상 좋은데? 너무 좋다. 진짜 좋다. 이것 때문에 골치 아팠는데 이렇게 또 해결을 해주네요. 무조건 레제한테 등상 써야죠 이제. 그 다음에 손아섭 수변할 텐데 주루도사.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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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좋고요. 투수에는 지금 할 게 없어요. 그냥 장원삼을 플레로 줘야 되는데 얘네들이 그걸 안 주잖아요. 그다음에 고수변 레전드 레민철한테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보라 보라. 팔색조야. 밑에 것도 수호신이라 필요가 없을 것 같긴 해요. 그다음에 레카우 것, 이것도 수원이기 때문에 수원으로 보내보겠습니다. 제발. 진짜 난 정민철이랑 김기태, 장효조만 아니면 돼. 설마 아니겠지? 등등 낮은 거 아니겠지? 그치 그치 그치. 9대성. 오, 좋아 좋아. 오, 다행이다. 일단 정민철은 안 나왔어요. 나름 긴장 많이 했는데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레전드. 아직까지는 꽁전드는 하나밖에 없지만 중복은 뜬 적이 없어요. 그 다음에 레제를 이제 등상시키려고 그러는데 그 전에 조합부터 몇 번 하고 갈게요. 혹시라도 잘못 등상할 수 있으니까. 자, 리오스가 떴는데 저거는 내가 아마 갖고 있는 것 같은데 누구 레전드도 모르겠는데 한번 뽑아봅시다. 는 놓쳤고요. <laughs> 구대성 레제는 처참하네요. 진짜 아무것도 없다. 좀 뭐라도 있는 거 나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김동수 골글 뽑아봅시다.
오, 좋아. 이런 거 말고 좀 연도 골그를 줘야지. 베네켄이라든지 뭐. 일단은 코치도. 아, 올플레 드디어 만들었어. 얼마나 좋습니까? 그다음에 이렇게 골글 물고 와라. 아, 망했다. 아무거나 뽑자. 정근우. 자, 류현진 골글 저거 뽑자. 이거 시급 필요하다. 저건 진짜 필요하다. 는 김재윤이 나왔네. 얘 수원이라 그런가 보다. 바로 KT가 나와버리네요. 자, 홍성흔 골글 뽑아봅시다. 배영섭이네. 히메네스, 피가로. 는 장민석. 이건 터질 것 같은데. 어, 터졌다. 앤서니. 자, 이 다음에는 이제 등상을 이제 장태수한테 해봅시다. 장태수는 진짜 뽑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장태수. 아, 드디어 등상을 한다. 자, 지난해 뽑고 아직까지 못 뽑은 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자, 바로 장태수 등상. 아, 진짜 제발 이제 한 1년 동안만 실버팩에서 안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로. 팩에서 이거 진짜 안 나와야 돼, 이제. 이거 나오면 진짜 개빡칠 것 같아. 자, 이제 미리 넣기 하러 갑시다. 장태수 89 플래티넘. 어, 여기가 아닌데? 여기 아닙니다. 예, 스카우트인데 레전드 등장 선수로 들어가야 돼요. 아, 뭐야, 돌아갔다 왔네. 장태수 89 플래티넘 미리 넣기. 아, 진짜 김태균은 언제 나오려고 아직까지 나오지를 않아. 이정훈 있고 이 두 개는 뭐 언제 뽑을지 시간 문제이기도 하고, 결국에는 이제 누구야? 김태균이 나와야 되는 문제입니다. 박한이한테도 스면해봅시다. 어차피 남은 거 뭐 더 나빠지진 않겠죠? 설마 설마. 아, 진짜 파워히터 이러면 4번 타자에 대타로 써야 되잖아. 4번 타자 외야수긴 하네. 다행이다. 그나마 다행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한번 또 큰 이벤트 해봤는데, 아, 좋습니다. 그래도 손해를 본 것 같진 않아서 아주 좋고요. 다음번에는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